비자, 영주권, 시민권을 신청하는 이민 수수료가 또 오릅니다. 연방이민서비스국은 이민 수수료 인상안을 발표하고 오는 시월 이일부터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시민권 신청은 현행 육백사십 달러에서 천백칠십 달러로, 전문직 취업비자 에이치원비는 사백육십 달러에서 오백오십오 달러로, 주재원 비자 엘비자는 팔백오 달러, 예체능 특기비자 오비자는 칠백오 달러로 대폭 오를 예정입니다. 팔십삼 퍼센트나 오르는 시민권 신청 수수료를 포함해 일부 이민 신청 서류는 최대 여섯 배나 수수료가 인상돼 이민자들에게 큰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민국은 지난 삼십일 일 홈페이지를 통해 지난 구 개월간 관보 게재를 통해 의견을 수렴하고 준비 과정을 거쳤던 각종 신청 수수료 조정을 오는 시월 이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상안에는 시민권 신청서를 포함해 노동허가 신청, 가족이민과 투자이민 청원서 등 한인 이민자들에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 이민 서류들이 크게 오릅니다. 노동허가 신청서와 여행증명서 신청 수수료도 각각 삼십사 퍼센트와 칠십육 퍼센트로 올라가게 됐고, 투자이민은 삼천육백칠십오 달러에서 사천십 달러로 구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주재원 비자인 엘비자는 사백육십 달러에서 팔백오 달러로 칠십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추방 중단 신청 수수료는 이백팔십오 달러에서 천팔백십 달러로 오백삼십오 퍼센트나 올랐고, 특히 그간 수수료를 받지 않았던 난민 망명 신청도 오십 달러의 수수료를 받게 돼 논란을 사고 있습니다. 반면 인하되는 이민 신청 수수료도 있습니다. 각종 이민 서류 신청 수수료의 기준이 되는 시민권 신청 수수료는 현재의 육백사십 달러에서 오백삼십 달러 오른 천백칠십 달러로 인상됐지만 시민권 증서 신청은 구백구십 달러로 약 십오 퍼센트 소폭 내립니다. 영주권 신청 가운데 결혼으로 인한 영주권 신청인 아이 칠백오십일은 오백구십오 달러에서 칠백육십 달러로 오르지만 취업 영주권 petition은 기존 칠백 달러에서 오백오십오 달러로 인하됩니다. 올 일월 한 차례 대폭 인상을 단행했던 이민 관련 수수료를 한 해에만 두 차례나 조정하는 것은 이례적이나 이민국은 최근 코로나 사태로 급격한 운영난을 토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민자들에게 두 차례 수수료 인상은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유근윤입니다.